예, 안녕하십니까. 격자 경사 스프레이 및 다중 격막장치를 적용한 약액탈취 장치를 발표드릴 주식회사 에코원테크놀로지 이사 임경묵입니다. 발표 순서는 사업 개요, 사업 내용 및 결과, 사업 성과 및 사업 계획 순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 사업의 개요입니다. 과제명은 격자 경사 스프레이 및 다중 격막장치를 적용한 약액탈취 장치입니다. 사업 수행 기간은 2022년 7월부터 23년 6월까지 12개월간이었습니다. 사업 예산은 7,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기술 개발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산업 고도 발전, 세계적으로 배출가스 기준이 강화되어 악취로 인한 오염이 심각하여 사회공해 문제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선진국 및 국내 악취 민원 증가하나 악취 제거 기술 현실적 한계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악취 배출시설의 증가 요인으로는 육류 중심의 식생활 패턴 변화로 가축 사용량이 증가하고 축산 농가가 대형화되어 악취 발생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악취 배출원인 산단, 축사 등 인근 주역에 주거단지가 개발되어 악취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수처리장 또한 악취 민원이 많이 발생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로 인해 복합악취 배출구, 기타 지역 배출 허용 규정을 만족하는 분당 15루베의 약액 탈취기 실증화를 실시하였습니다. 국내 경쟁사는 이어와 에코시스템을 비롯한 여러 개의 업체가 있습니다. 약액 세정 방식을 비교해보면 타사들은 복합 세정으로 2단 단탑, 2단 2탑을 사용하고 있으나 금외 저희 회사에서는 3단 단탑을 이용하여 복합 세정을 하였습니다. 국내 관련 기술 현황입니다. 정책을 분석해보게 되면 지정악취 물질과 악취 배출시설 등을 지정하여 악취 관리를 규정하는 악취방지법이 있습니다. 이 악취방지법은 사업장 악취에 대한 규제, 생활악취의 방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4대 분야 9개 추진과제를 갖고 있는 악취 종합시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가축 배출시설은 악취 방지 계획 제출 의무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시흥 녹색환경지원센터의 자문을 받아 가성소다 투입량, 차아염소산 나트륨 투입량, 현장 운영상에 대해서 점검을 받았으며 복합악취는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5회 분석을 실시하였고 지정악취 물질은 공인기관인 주식회사 대명환경기술에서 12회 분석하였습니다. 급매 사업의 최종 목표는 복합악취 배출구, 지정물질, 암모니아, 황화수소, 메틸메르캅탄을 대상으로 기타 지역 배출 허용 기준을 만족하는 분당 15루베의 약액 탈취기 실증화입니다. 정량적 평가 항목으로는 복합악취, 지정악취 물질로서 암모니아, 황화수소, 메르캅탄을 평가하였습니다. 탈취장치 설계입니다. 시설 용량은 목표의 15루베보다 조금 더 큰 분당 25루베로서 설계를 하였고요. 공탑 속도는 0.8m/s, 액가스비는 3으로 설계하였습니다. 탈취장치 구성입니다. 탈취장치는 약액 공급부, 세정액 공급부, 악취가스 유입부, 탈취장치, 탈취장치 내부에 슬라이드 경사 접촉조, 원추형 회오리 타공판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배출구, 이를 제어하는 AI 제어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탈취장치를 세부적으로 나누어 보면 1, 2단 처리부가 있습니다. 1, 2단 처리부에 약액 가스가 유입이 되면 제1세정액 저장부에서 가성소다가 유입이 되고 이 가성소다는 제1분사 노즐을 통해 악취가스와 접촉하게 됩니다. 나머지 약액들은 약액 이송관을 통해 슬라이드 경사판이 있는 1단부로 나와 다시 약액 저장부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3단 처리부입니다. 1, 2단 처리부에서 미처리된 악취가스는 수분 제거기가 포함되어 있는 약액가스 이송관을 통해 3단으로 유입하게 됩니다. 제2세정액 저장부에서 펌프로 공급된 약액은 제2분사노즐을 통해 분사되어 가스와 접촉하여 회오리 원추형 이동관의 접촉을 통해 악취가스가 제거됩니다. 제거된 악취가스는 수분을 제거하여 대기 중으로 방출하게 됩니다. 탈취장치를 제작하여 경기도 양주시 송추 공공하수처리 지상의 시설에서 현장 설치하였습니다.
탈취장치의 운전 결과입니다. 가성소다만을 주입하여 탈취 효율을 보았습니다. 1, 2단 처리부에 가성소다만 투입하여 2일간 72,000톤의 가스를 처리하여 pH 10.7에서 9.7까지 운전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복합악취는 33%, 암모니아는 15%, 황화수소는 53% 이상 제거되었습니다. 이 결과로 인해 pH 10.7 이상에서 운전해야 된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차염 주입에 따른 탈취 효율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3단 처리부에 차염만을 투입하여 7일간 25만 2천 톤을 처리하여 ORP 676에서 마이너스 20까지 운전하였습니다. ORP 450 이상의 운전 결과를 보게 되면 복합악취는 67%, 암모니아는 75%, 황화수소는 90% 이상 제거되었습니다. 메르캅탄은 ORP 500 이상에서 40% 제거되었으나 그 450mV 이하에서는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차염을 투입할 경우 ORP 450mV 이상에서 운전해야 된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1, 2단 처리부에 가성소다, 3단 처리부에 차염을 동시에 주입하여 실험을 하였습니다. 운전 기간은 4월 24일에서 6월 20일까지 약 57일간 운전을 하였으며, 분석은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복합악취, 대명환경기술연구소에서 복합악취와 지정악취 물질을 분석하였습니다. 가스 유입량은 자문기관이었던 시흥녹색환경지원센터의 유속기를 이용하여 측정하였고 분당 25루멘을 확인하였습니다. 분석 결과입니다. 복합악취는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 분석 결과 평균 82%의 복합악취를 제거하였고, 대명환경기술에서도 73% 이상의 복합악취를 제거하였습니다. 금의 연구 목표인 380배 이하의 달성을 하였습니다. 암모니아의 결과입니다. 암모니아는 처리율 평균 61%를 제거하였으나 유입 농도가 낮아 고농도에 대한 추가적인 실험이 좀 필요합니다. 황화수소는 100% 제거되었습니다. 메틸 메르캅탄의 경우도 100% 제거하여 금의 연구 목표를 100% 달성하였습니다.
단위 소비 전력당 가스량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소비 전력계는 전자식 전력량계를 사용하였고 평가는 가스 유입량을 소비 전력으로 나누었습니다. 단위 소비 전력당 가스 처리량은 1kW당 350톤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전력비로 환산해 보면 1 12,000원 정도에 소요되게 되겠습니다. 약품 비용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약품 비용은 화학 반응식을 이용하여 약품 소모량을 산정하였고 금의 연구 시 약품 구매 단가를 적용하였습니다. 가성소다는 1 380원, 303원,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1 390원으로서 하루에 639원, 693원이면 지정악취 물질과 복합악취 물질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추진 성과입니다. 기술적 성과로서 복합악취, 암모니아, 황화수소, 메틸메르캅탄을 모두 만족하여 100%의 달성도를 나타내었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특허 출원을 한 건 진행하였습니다. 경제적 성과로서는 국내 조달시장 진입을 위해 성능 획득을 위한 추가 연구가 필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업화 계획입니다. 시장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크게 대기오염 방지 설비 시장, 배연 탈황 시장, 탈질 시장을 분석해 보았는데, 대기오염 시장은 2024년 1211억 달러가 예상이 되며, 배연 탈황 시장은 2025년 2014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탈질 시장은 2030년에 40억 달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타겟 시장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하수처리 시설, 음식물 폐기물 처리 시설, 가축 분뇨 처리 시설을 타겟으로 하였습니다. 하수처리 시설은 2020년 63억에 이르며 하수처리 시설 현황은 2021년 기준 4,300여 개 정도 되겠습니다. 이 시설 중 25년 이상 노후 하수처리 시설은 2030년에 331개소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음식물 폐기 처리 시설은 수분 및 유기물 함량이 높아 쉽게 부패되어 악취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축 분뇨 처리 시설은 연평균 2.7%의 가축 발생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장성을 진단해 보았습니다. 거시적 환경을 분석을 통해 시장의 시사점을 보게 되면 환경산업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의 특성이 강한 산업이며 정부의 환경정책 및 규제 강화로 공공부문의 수요가 증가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악취 민원에 대한 정부의 대응책은 악취 관련 규제 강화 및 대응책 마련 중에 있으며 악취 저감 수요 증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 전망은 하수처리장, 가축분뇨, 음식물 처리장의 악취 저감 시설이 필요하여 성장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SWOT 분석을 통해 전략을 수립해 보았습니다. 강점, 약점, 기회, 위험을 분석하여 SO 전략으로는 기술력과 유사사업 수행 경험 노하우를 기반으로 시장에 진입하겠습니다. 기술적 차별성을 내세워 적극적으로 홍보 및 마케팅을 하겠습니다. W 전략으로서는 기술 개발 및 사업화 지원, 인재 지원 등의 정부 사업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ST 전략으로서는 인프라 활용 선발주자의 경쟁에서 가격 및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겠습니다. 공공기관 및 지자체를 통한 시장 진입 후 민간 기업으로 시장을 확대하겠습니다. WT 전략으로서는 기술의 차별성, 우수성을 강조한 홍보 및 마케팅을 실시하고 투자, 사업화 자금 조달 등을 통해 사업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사업화 비즈니스 모델을 수립해 보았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의 비용 구조는 핵심 부품의 구매 비용, 홍보 마케팅 영업 비용, 제품 개발 및 인건 비용이 해당되며 수익원은 악취 설비 시공 비용으로 수익을 창출하겠습니다. 마케팅 전략입니다. 목표 고객으로서는 공공하수처리 시설을 시장으로 목표 시장을 설정하였으며 목표 고객은 악취 배출 시설 운영 관리 지자체 및 공공기관이 해당되겠습니다. 수익 구조는 성능 인증 획득을 통한 수의계약 체결 및 입찰에 참가하여 수익을 창출하겠습니다. 기대효과입니다. 3년 이내 TRL 9단계를 달성하고 매출액 21억 원, 고용인원 4명, 시장 점유율 1.1%를 달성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